안녕하십니까.
눈이 오는구만요, 눈이.
그러게요. 아까 우박도 왔어요.
아, 맞아요. 아까
어, 봤어요? <laughs>
운전하다 핸드폰 떨어져가지고.
어?
운전하다가 핸드폰이 떨어져가지고.
그거 조심하세요.
네, 안 주셨어요, 그래서.
어, 죽으면 안 돼요.
네. 아유, 따뜻하게 잘 입고 오셨네요.
네.
네, 가보겠습니다.
네네. 안녕하세요. 추워요?
네?
추워요?
아니요?
안 추워요?
네. 괜찮습니다.
네.
오랜만에 오셨어요?
응.
왜, 눈이 왜?
눈이 빨간 거 아닌가?
아, 렌즈가 하나가 말썽을 부려가지고 확 너무 아픈 거예요.
네. 네. 그 뭐 들어갔나 본데.
그래가지고 계속 부탁 꼈다 부탁 꼈다 하는데 완전 붓고.
지금 뭐 했는데 부었어요?
어제 짬뽕을 먹었어요.
밤에?
네, 밤에. 너무 먹고 싶은 거야.
맛있어요?
저번 주 목요일인가 그쯤에 라면을 하나 먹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
네.
진짜 너무 맛있는 거야.
그렇죠.
저 라면.
이때까지 먹은 라면 중에 제일 맛있는 거야.
뭐 먹었는데요?
그냥 신라면 먹었어요.
신라면 최고지.
네. 지금도 막 군침이 돌아요. 근데 지금 참고 있어요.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이려고.
한 달에 한 번 라면요?
라면을요? 너무 슬픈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고춧가루가 있는 음식 자체를 그렇게 계속 그렇게 좀 바꿔보려고.
진짜요? 왜?
그게 너무 싫어요. 라면 먹으면 어쩔 수 없이 실수로 국물이 조금씩 이렇게 튀잖아요.
뭐.
네.
아,
근데 그게 저는 뭐 앞치마라든지 이런 걸 입고 먹긴 하는데
네.
음.
키보드에 튀는 게 너무 싫어요.
아, 물티슈로 닦으면 되잖아요.
아, 근데 너무 싫어요. 그러니까 이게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굳어버리면 다 빼서 다 빼요.
아,
혹시나 그 안에 사이에 들어갔을까봐. 커버를 씌워야 되는데 커버를 씌우는 것도 사실 그 제품은 좀 테무에서 산 거라 가지고요.
네. 어, 어.
<laughs> 맞는 게 없어요.
맞는 게 없어요?
아, 키보드가?
테무에서, 네, 테무에서 15,000원 주고 산 건데 너무 좋은 거예요.
음.
테무는 여러분들 랜덤입니다. 완전 불량품이 올 수도 있고요. 완전 개탈 수도 있고요.
어머, 맞아, 어떤 걸로?
아, 음.
정현이 같은 경우에는 드럼 심벌 하나를 테무에서 하나 사는데 연습용으로 아주 잘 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
어, 그래요? 오, 생각보다.
심벌 하나가 정품으로 지금 사면 한 60만 원 정도 하거든요. 근데 테무에서 한 6만 원에 사면 완전 연습용으로는 좋으니까.
오, 오,
그랬구나.
시간이 좀 늦었지 않나요?
몰라요, 몇 시인지.
몇 시?
네, 47분이다.
어,
가봐요.
아, 그럼, 이거.
감사합니다. 오늘은 절대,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네.
꾸꾸르.
오늘은 꼬르륵 소리 안 들릴 거예요. 밥 먹고 왔어요.
아, 그래요? 꼬르 소리나 한번 드세요.
아니에요. 밥 먹고 왔어요.
밥 먹고 왔어요?
안 가십니까? 47분인데?
가야죠. 여튼 뭐 그렇습니다. 참고하겠습니다. 자, 고생하십시오. 고생하십시오.
아니요.
가시죠.
참고.
나 말할 때 물어볼 거 있는데.
응?
참스탑. 참고.
아니, 진우 씨한테.
결심 뭐요?
진우 씨 흑임자 먹어요, 흑임자?
네?
흑임자.
아니요, 안 먹어요.
아, 오케이. 어, 왜요?
난 뭐.